안녕하세요. 오 분 말씀입니다. 오늘은 원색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드리면 그러면 주십니다. 진부하고 상투적인 말입니까? 그러나 그것 말씀의 원리입니다. 가벼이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웃고 있는 당신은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누리고 살고 있습니까? 사실 아니지 않습니까? 왜 그런지 아십니까? 고명한 믿음, 번드르한 믿음 붙들고 사니 언제나 비슬거리는 그런 삶인 것입니다. 단순한 원리 무시하니 그런 삶인 것입니다. 왜 하나님 어린아이 오는 것 반기시는 줄 아십니까? 어린아이가 뭡니까? 그렇습니다. 그냥 아멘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 막는 어른, 즉 제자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어른 부끄럽게 하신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아이 원리 붙들고 어른들은 원리를 비웃는다라는 것입니다. 한나를 보십시오. 사무엘 드리니 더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아들 셋과 딸 둘 받았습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성전 건축 위에 즐거이 드리니 자신뿐 아니라 온 백성까지 즐거이 동참하는, 그래서 역대상 이십구 장에 그와 같은 감사의 찬양 터져 나온 것입니다. 드림의 원리, 강력함 깨달아 시편이 그렇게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입술에 찬양이 있습니까? 혹 없다면 그건 단순한 원리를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드림이 없기 때문이지요. 드림이 없으므로 한나를 권고하셨던 하나님 만나지 못한 것입니다. 권고하심에 은혜 누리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권고하심이 무슨, 무슨 말입니까? 원어로 권고하심은 방문하심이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즉, 내 삶에 하나님 방문하심이 없어 우리의 삶은 늘 기근으로 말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내 삶에 하나님 적극 개입이 없어 죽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그렇습니다. 무너지는 삶이지 뭐겠습니까? 다시 말합니다. 원색적인 말씀입니다. 드리면 그러면 주십니다. 그것도 더 풍성히 주십니다. 삶을 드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당신의 삶 책임져 주십니다. 그것도 끝끝내 책임져 선으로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누리지 못합니까? 그렇습니다. 드리지 못함입니다. 단순한 원리 우습게 보지 말고 그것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승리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